데블스플랜 오늘 리뷰 제가 할 건데요. 여러분 다 보셨나요? 데블스플랜 현재 근데 제가 피스 있음 만듦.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제가 피스를 만들었습니다. 4개나 만들었죠. 엄청나죠? 이걸 한번 조립해 보려고 해요. 여기 무슨 비밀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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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입체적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이게 한자인가? 제가 지금 찾았습니다, 드디어. 네. 자, 피스 조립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실 제일 하고 싶은 게 피스 조립이어가지고. 자, 이게 뭘까요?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여기는 이렇게 사선으로 직각이고 이쪽은 이게 동그라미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사선, 동그라미. 그리고 약간 열쇠 같지 않나요? 열쇠? 뭔가 제 생각에 좀 열쇠 같습니다. 열쇠. 그 열쇠 이렇게 착 넣어서 탁 돌리는 뭔가 그런 건데, 혹시 이게 이렇게 조립하는 걸까 해가지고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입체적으로 해야 되나? 이렇게? 진짜 모르겠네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게 insert죠, insert. 여기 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insert 그겁니다. 이걸 어떻게 하는 건지 만들긴 했는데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걸 다 가리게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요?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하면 가려지죠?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좀 달라요. 이게 보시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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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파인 홈들이 좀 크기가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제일 큰 힌트는 이거 같거든요. 이거? 이게 제일 제 생각에 큰 힌트예요. 요거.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약간 홈처럼 돼 있어요. 홈. 보이시나요? 여기 요거가 약간 홈처럼 돼 있는데 이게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이게 여기가. 그러니까 제가 이걸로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게 열쇠는 아닐 것이다. 왜냐면 열쇠라면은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열쇠는 이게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렇게 타닥 들어가서 열쇠가 이게 그 원리가 이게 요 부분들만 눌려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돼서 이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게 착각 돌아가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게 의미가 좀 없다. 그래서 요게 열쇠가 아니라는 힌트 같고요. 지도나 알파벳? 지도나 알파벳? 그쵸? 지도? 아, 이게 알파벳이 된다고? 아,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어! 브! 부예요, 브. 자, 보세요. 이렇게 하면 브입니다, 브. 브. 보여요? 내가 너무 잘 보이네? 이게 흰색 배경이야 잘 보이거든요? 브!
브 뭐야, 브? 이게 브인가? 맞을 수도 있죠. 브, 아이씨 아닌가? 모르겠네요. 이게 브인가? 진짜? 브가 있고, 근데 이게 좀 일리가 있는 게 브, 근데 좀 될 것 같은데? 이 브는 좀 일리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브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브, 브, 브. 여러분, 브를 찾았습니다. 브. 자, 브입니다. 브. 예, 제가 봤을 때 브가 이게 뭔가 있습니다. 뭔가 브레이브 같은 힌트가 있을 수 있는 거고. 이러면은 이거 그거죠. 아령. 보여요? 아령? 이렇게 하면 아령이죠. 이렇게 하면 아령. 이렇게 하면 건빵. 건빵에 이런 무늬가 있거든요. 건빵. 이렇게 하면 3. 이렇게 하면 왕자. 이런 왕자죠. 왕자. 아닌가? 주자인가? 주자. 이렇게 하면 아, 이게 한자인가? 이렇게 하면 약간 시자 아니에요? 시? 시장 할 때 시. 시장 할 때 시 아세요? 시장 할 때 시? 시장시. 이거 아니에요? 봐봐요. 자, 이거. 이렇게 하면 시장시. 아닌가요? 시장시? 맞죠? 시. <laughs> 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 시. 아씨, 하여튼 시. 자, 뭔 말인지 알겠죠? 시. 예, 시. 자, 이걸 보여드릴게요. 시. 이러면 시자. 맞죠? 그리고 이러면 양이에요. 양. 양자입니다. 양. 양. 시. 야, 양. 양, 양. 양양 한자. 양양자죠, 이거? 봐봐요. 양양자. 이러면 양양자예요. 맞죠? 자, 시양. 자, 보세요. 피스 찾음. 시장시. 양양 한자를 지금 찾았습니다. 자, 지금 못 본 사람들 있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양양자. 이거 맞으면 대박이죠? 양양, 시장시, 양양 시장시, 왕. 그쵸, 왕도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왕인데, 이게 보면은 봐봐요. 제가 왜 왕을 안 하냐면 이렇게 하면 3이에요. 3. 이렇게 하면 3이거든요. 3인데 이렇게 해도 3이란 말이죠. 이게 모든 게 다 3이잖아요. 예, 이러면 이게 좀 이상하니까 살짝 뛰는 겁니다. 이렇게 뛰어요. 예, 이렇게 뛰면 가운데가 줄도 있죠. 그러니까 그것까지 하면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양양자죠. 양양자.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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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이게 제가 봤을 때 양양자입니다. 예. 자, 양양, 시, 이게 왕인가? 양양시 왕, 공. 이건 공이, 공, 공. 양양시 공. 양양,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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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자, 왕자.
자, 양양 왕 그리고 공자. 빌공인가 저게? 공자가 뭐지? 이거 아이유의 공 한자. 이거 제가 말한 거 이거거든요. 장인공. 장인공. 자, 이게 제가 봤을 때 피스로 찾은 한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피스의 뜻은 아씨. 자, 뭐냐? 시양왕공을 조합한 걸 하면 되는 거죠. 시양왕공. 시양왕공을 그 줄리엣 한 거 있죠? 줄리엣. 이걸 하면 뭐가 나올까요? 공시양공? 공시양왕. 왕공시양. 시양. 아, 이거 아니죠. 자, 이런 거는 첫 번째를 고정하고 가야 됩니다. 괜히 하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먼저 시를 고정해 볼게요. 시양 왕공 하나 있죠? 시양 공왕 하나 있죠? 그리고 아씨 어려운데? 시왕 양공 하나 있고, 시왕 공양 하나 있고, 시공 양왕 하나 있고, 시공 왕양 하나 있고, 맞죠? 이걸 지금 4번 해야 되거든요? <laughs> 공양왕 왕시, 공양시왕, 공왕시양, 공왕양시, 공시양왕, 공시왕양. 이거 뭐야, 왜 글자 커 이건 또. 아, 지금 피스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삼사님, 제가 피스를 만들어 왔거든요. 데블스플랜 보셨나요? 제가 피스를 만들어서 피스의 뜻을 지금 찾아내고 있어요. 이 피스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힌트인가를 제가 지금 찾고 있는데, 제가 지금 찾았습니다, 드디어. 네. 이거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중에 피스는 하나의 뜻이 있어요. 공시왕시, 그리고 자 이제 공했죠? 양행했어. 양시왕공, 양시공왕, 양공시왕, 양공왕시, 양왕공시, 양왕시공. 마지막, 자 마지막입니다. 시공양, 양, 왕, 왕양공시, 왕양시공, 왕시공양, 왕시양공, 왕공양시, 왕공시양. 자, 피스 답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24개 중에 하나가 답이에요. 그러면 이게 뭔지 모르겠죠? 근데 저도 모르겠거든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그럴 때는 챗GPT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자, 챗GPT한테 뭐야? 이 중에서 뜻, 의미가 있는 단어가 있어? 과연 있을까요? 아, 공양왕! 공양왕이 있다 그러네요. 의미하다 없다고? 공양왕이 있으니까 공양왕시? 공양왕시. 정답은 공양왕시다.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저는 문제를 모르잖아요. 이 피스의 문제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답일 수도 있어요. 공양왕씨 뭐 이런 거죠. 뭐 고려시대에 있던 왕이 있는 <laughs> 어떤 왕이 맞을까요? 이러면은 이 피스에서 공양왕씨 찾으면 답인 거예요. 모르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직 틀렸다고 아직 확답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의 상태에서 피스를 가지고 했을 때 나온 답은 공양왕씨. 정답은 공양왕이다. 예, 정답 공양왕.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피스는 답은 공양왕이다 까지 하겠고요. 자.